시끄러워요. 네 안녕하세요 국진미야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국진미야입니다. 저는 지금 인도의 델리에 나와 있는데 또뭐 인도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게 있죠 타지마할. 타지마할을 가기 위해서 타지마할이 있는 아그라라는 근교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각은 새벽 6시 조금 지났고요. 아무래도 좀 근교기 때문에 새벽 일찍부터 출발해야 돼요. 뭐, 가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택시, 버스, 기차 등등 있는데, 어 저희 가격 대비, 시간 대비 효율적으로 계산했을 때 저희한테 맞는, 맞는 걸 찾다 보니까 저희는 가는 거는 기차를 타고 가고 오는 거는 버스 타고 오는 여정을 택했어요. 그래서 오늘. 사지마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고, 지금 인도 온지한 3일 정도 됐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식도 맛있고, 사람들도 조금 친절한 편인 것 같고, 다 좋은데, 단점이 있다면은, 근 피부가 다 일어났어요, 이거 완전. 물이 안 맞아서 그런지, 화장품이 안 맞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피부에 자그마한 좁쌀들만 올라오고, 뭐 야, 난리도 아닙니다. 어, 이거 좀 발을 빨리 가라앉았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게 카메라에 다 담겨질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미세먼지가 장난 아니네요. 이게 새벽, 세, 새벽인데도 불구하고, 오후였으면 더 보여요. 이게 서울보다 조금 더 미세먼지가 안, 안, 좋은. 어우 장난 아니죠? 겁나 시끄러워. <laughs> 아침부터 역갈기네 <욕> <laughs> 저기 앞에서 어 소지품 검사랑 몸 검사를 해요. 그래서 조금 줄이 힘내요. <laughs> 음 여기 소지품 검사하고 차를 타면 될것 같아요. 그냥 바로 타면 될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차랑 사용 안 같은데, 매일 네, 닭장이에요. 닭장 사람 사람 거나 많아요. 탑승하면. 어 지겹네요. 연 겁나나요. 오, 귀차 내부. 33 3, 3, 3, 3 3이네3삼 지금 기차 안에서 그냥 아저씨가 앰프 갖고가지고 노래를 부르네요. 어떡... <laughs> 저 방금 여기 이제 타지마리 있는 역으로 내렸어요. 내려가지고 거기서 밥을 먹고 그쪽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 지금 시각은 10시 43분. 어, 기차타고6시한5 0분쯤에 출발했거든요. 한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너무 피곤하네요 Just to t 대 j m 아스 h o u r o u r h o u r visit in Taj m a l then after you go to bus a n 200 only. All of you. 0 0 200. 얘가 안 오면 어 제가 돈을 나는데 돈을 아주 내야지 아, 수게. 너 화한데도 다니다. 전 다니마. Just pass the ground. Pass the ground. 그거만 산 거야. 그거 한 거. 호텔 코네. 바아 파스드에 저니 코코. 코바포. 코바포. 그 벨폴. You pass to why you go to power for better you go to the bar. 어, age internationalist. I believe there thinking. was not there was no ticket. We we have to go to come up. I not cover. <laughs> have to to cook, cook, cook. I know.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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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ubairport is not good bus service. Okay. But, but We already put the ticket, yeah? Yeah, no, no, cancel the ticket. <laughs> <laughs> no. Okay. So we are just looking for just going to Mahal. Oh, so 80, right? 100. Action. Rock paper seal. Yeah, 100. <laughs> 100. Rock paper 100.

700. 700. Yeah. Compare ah. okay. 45. I know. It's, but it's like 45. Uber is like 400. I know. Uber 400. Yeah. <laughs> mm. okay. we know the price. Uber is a lot of tax. So, so we just want to go to Taj Mahal. Is it? No, no more. Okay, 600. Ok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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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okay. Only 600 rupees. Taj Mahal. Take you own time. If you see outside, Agra Fort. No, then कुवैर नो नो विया ना कोई था वो चोर की ताजमहल थे दें ताजमहल एंड कुवैर पर सिक्स हंड्रेड ओके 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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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ये ऊपर ऊपर फोर हंड्रेड या एंड वन हंड्रेड फाइव हंड्रेड आई एम नॉट वेटिंग चार्ट ना सिक्स हंड्रेड आई डोंट हैव टू वेट आई से यू डोंट हैव टू वेट वी आ चोर को ताजमहा तेज़ हैं So, so that's it so just to Taj Mahal that's it okay 500 our... five ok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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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to Taj Mahal you don't have to wait okay we can just yeah take take off and we're leaving so pay here yeah here yes Hello. Hello. 안녕하세요 또 내려가나구나

마지막 때 오케이 와 이거 툭툭 겁나 많네. 여기서 돈반인까까먹는아니 이거 자기 차를 어떻게 놔야겠다. 저희 이 <laughs> 툭툭 타고 하지마까지갈까니다어 <laughs> 가격은 저희 토탈에서 백. 으로 잡았어요 아, 이거 그거아니고 저거야 <laughs> 아, 이, 이 차가 아니고 저 차네요 <laughs> 와이파한테는 저... 뚝뚝이라는데 아 진짜? <laughs> 저희 처음에는 150이라고 불렀는데잘흥정을 해서 100에 4명이 갑니다 뭐더 깎을 수 있을 100%. 것 같긴 한데 너무 더워가지고 <laughs> 아! 아 뜨겁다, 뜨겁다 아깨에 네. 아, 네. 네. 야라비나 네. 네. 아, 아니 얄라비나만 안되나? <laughs> <저 미치지야. 웃음> 저기 아이프레 yeah. 힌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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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츠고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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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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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레츠고 비리 okay. 시원하다 시원해? 겨땀 아, 괜찮은데? 겨땀 두고 달아 시X들아 이 x 말려. 맙스티땀말렸 여기가 아그라라른 도시입니다 투샷 잘 나온다 이거 무덤이라고 그렇습니다 그렇다 합니다 여기 힐? 여기 힐 하하하하하 야리 하하하하하 이 덜이 스하하하하정은이리댄은 아, 따식으로. 툭툭 내려서 가고 있습니다. 너무 덥네요. 아, 더우니까 이게 할, 말하기 힘들고, 저기관강객보다 전자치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아. 더우니까 딱막 스트레스 이빠인데, 맑으니까 열받아요. 아, 저기 아니야? 오피스? 저기가 티켓 오피스입니다. 티켓 오피스. 여기 현지인들한테는 어. 입장권이 얼마 안되는데 외국인들 상대로는 입장권이 엄청 비싸요 네, 방금 티켓을 구매했습니다 밖에만 들어갈 수 있으면 1100 루피 그리고 안까지 들어갈 수 있으면 1300 루피인데 너무 비싸요 여기 물가 대비해서 1300 루피는 너무나 비싸요 인도 사람들한테는 2 5 0 루피만 받는다는 거예요. 드디어, 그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쪽에, 왼쪽에 보이는 게, 미구인미인데 이제 요걸 통과해서 안으로 들어가면은, 저희가 아는 태그 타지 마을이 나올 것 같아요. 자, 이제 갑니다. 호로로 생각보다 진짜 크고 이쁘네요. 대박입니다. 와. 되게, 네, 네. 겁나 이뻐요. 보이시죠? 정원부터 해서 쫙. 네? 여기 안에 들어가려고 여기 신발도 이렇게 신었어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키 조이 머리 스탠드. 음. This one not loud inside. 아, yeah. This is not loud. tripod not loud. 제가 구프로 작은만한 삼각대 쇼티 쓰고 있는데 뭐 저희 갖고 들어가면 안 된다 고해서 저거 저거 잠깐 저 친구한테 주고 외국인 줄이 따로 있고 여기 현지인 줄이 따로 있어요. 이제 뭐 현지인보다 다섯 배나 비싼 가격을 냈기 때문에 그 정도 배우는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군가 시원해. 안에 카메라 못 찍는다 해서 급하게 끄고 다시 나와서 켰어요. 뭐, 별거 없어요. 그냥 그냥 관 하나 있을 뿐. 네 이렇게 다마할 둘러보고 돌아갑니다. 날씨도 덥고 컨디션도 오늘 좀, 좀 별로 좋지도 않고 조금 힘듭니다. 여행하면서 이렇게 컨디션 안 좋은 것도 처음이고 또 날씨도 이렇게 더우니까. 불쾌한데 계속 말 걸고 막 그러니까 이게 현지에 좋을 때는 말 걸면 재밌고 그랬는데 오늘은 살짝 조금 귀찮네요 말 걸니까 특히 그 그거 얘기 좀 해줘라. 어. 아인디언 사람들이 신기해서 그런 건지 무슨 무슨 일인지 잘 모르겠는데 자기 사진을 찍으려고 하면서 우리 여자분들 뒷모습이나 뭐 그냥 사진 자체를 좀 약간 몰래 몰래 찍는 게 있어가지고. 좀 불쾌했고 근데 딱히 피할 필요는 없어서 뭐 우리 헐벗고 있는 게 아니니까 그렇죠. 그냥 좀 약간 귀여웠어요 기구, 하는 행동들이 좀, 네. 좀 조금 네 그것만 조금 조심하면 될것 같고 그래도 모로코보다는 아주 착합니다 사람들이 모로코보다는 아주 착해요 네 오늘 이 편을 이렇게 마무리하고 또 다음 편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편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뿅